하늘이 직접 복의 길을 터주는 새 띠. 어떤 날은 이유 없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불안도 사라지고 오래 눌러놓던 고민도 조금씩 힘을 잃죠. 그런 날은 기운이 조용히 자리를 바꾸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늘이 움직이기 전에 항상 마음이 먼저 반응하니까요. 하지만 오늘은 그 정도의 변화가 아닙니다. 사람이 아무리 밀어도 꿈쩍 않던 흐름에 하늘이 직접 움직이는 순간이 찾아오거든요. 그때는 조용한 변화가 아니라 막힌 길이 갑자기 방향을 틀거나 운의 흐름이 한 번에 쓸려 내려가듯 판이 통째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건 우연이 아니라 하늘이 복의 길을 강제로 여는 날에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오늘도 행운 가득한 복부적 받으시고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 첫째, 용띠. 막혀있던 재물 흐름이 오늘 강하게 반전되며 하늘이 밀어주는 듯한 기회가 길을 엽니다. 둘째, 개띠. 멈춰있던 일의 축이 바뀌어 작은 선택 하나가 곧바로 복의 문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셋째, 말띠. 지연되던 흐름이 정렬되며 뜻밖의 연락, 제안, 도움이 복의 신호로 나타납니다. 댓글에 하늘복 남기고 복기운 2배로 받아가세요.